예, 이제 좀 점점점 이제 집중력이 흐트러지죠. 예, 알고 있습니다. 전 상처받지 않아요. 제가 이걸 한 달 동안 준비하긴 했지만 상처받지 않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프리랜서 설문을 어, 제가 공개를 합니다. 프리랜서 설문을 마지막으로 한 이유는 어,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약간 미지의 영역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정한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총 백십삼 명의 프리랜서 분께서 어, 응답을 해주셨어요. 소중한 설문 감사드립니다. 근무는 보통 어디서 하냐는 질문을 제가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근무지가 어떻게 나눠졌냐면 어, 회사 내근을 전문적으로 하는 프리랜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하는 프리랜서가 있는데 집에서 혼자 하는 프리랜서가 있고 어떤 사무실을 따로 이제 임대를 해서 그 사무실에서 이제 제대로 프리랜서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물어봤는데 어, 상당히 약간 놀라웠습니다. 대부분의 프리랜서가 어디서 근무를 했냐면요. 집에서 근무했습니다. 집에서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사무실에서 삼십이 점 칠 퍼센트, 내근직이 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게 사무실을 임대해서 하는 프리랜서랑 집에서 혼자 하는 프리랜서랑 좀 약간 성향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제가 좀 성향이 다르다고 판단되는 부분은 이 두 부류를 따로 또 다시 여기서 조합을 했어요. 자, 우선 사무실에 총 몇 분의 프리랜서 분이 계신지를 물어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어, 왼쪽이 사무실이고 오른쪽이 집에서 일하신 분인데요. 어, 집에서 일하신 분 중에서 두세 명이 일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임대료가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구 점 사 퍼센트가 두세 분이 혼자 집에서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한, 혼자서 한 거고요. 이제 사무실은 여러 부류로 좀 나눠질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한 게 두세 명 정도가 같이 한 팀을 이뤄서 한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았던 게 네 여섯 명도 아니고 일곱, 여, 일곱, 아홉 명. 엄청 이 정도면 대규모거든요. 이 정도면 거의 회사급이죠. 그래서 일곱, 아홉 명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다가 프리랜서를 하게 됐는지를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우선은 첫 번째로 제일 점수가 높았던 거는 개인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직장 일을 하다가 프리랜서로 뛰쳐나간 거죠. 개인 시간이 본인 개인 시간이 없어서 나간 경우가 삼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어, 외주를 한번 했는데 외주 해보신 분 아마 몇 분 계실 거예요. 이게 일하면서 외주를 하면 뭘 느끼냐면 처음에 뭐야 월급보다 세라는 걸 느껴요. 그래서 쏠쏠한 데라는 느낌을 갖거든요. 그러면 그러다가 한 번 받고 두 번 받다가 계속 일이 들어오면 프리랜서로 전향하는 거죠. 그래서 어쩌다 보니 일이 계속 들어와서가 이 등 이십삼 점 이 퍼센트고요.
급여가 너무 적어서, 회사의 월급이 너무 적어서가 십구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회사 생활은 나와 맞지 않다가 십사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도 직접 작업을 하고 싶어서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조금씩 있는 게 주체적으로 일을 진행하고 싶어서, 시장의 평가를 받아보고 싶어서, 인간관계의 문제 때문에 그렇게 나눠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년 차쯤에 프리랜서를 보통 시작하게 되는지를 물어봤는데요. 의외로 경력 없음이 꽤 많았어요. 경력 없음이 십일 점 오 퍼센트. 저는 개인적으로는 경력 없는 상태에서 프리랜서를 시작한다는 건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긴 한데 어, 십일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일 년 경력자가 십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삼 년 경력자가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사, 오 년 차가 제일 많았습니다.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육에서 구 년이 십팔 점 육 퍼센트, 십 년 이상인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팔 점 팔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리랜서 생활에 만족하시나요? 이 질문. 이 질문이 아마 여러분들 그 설문 결과 맞추기 투표를 했으면 제일 먼저 접한 질문이었을 텐데요. 여기서 일 등을 한 거는 약간 생각보다 다른 대답이었어요. 만족하지 않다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만족한다가 사십육 퍼센트인데요. 자, 이렇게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어, 프리랜서 생각보다 만족 안 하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어디서 근무한지를 물어봤던 거예요. 내근 프리랜서직도 있고 개인적으로 혼자 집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회사 사무실 일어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걸 좀 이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만족하지 않는다 해서 삼십일 점 구 퍼센트가 가끔 이직할까 고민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점 일 퍼센트가 아, 이대로는 힘들다라고 생각한 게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사십육 퍼센트는 만족하고 있다고 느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내근직, 사무실, 집으로 이제 나눠봤어요. 그래서 내근직은 지금 보시면 여기 녹색이 어, 만족한다, 노란색이 보통, 그리고 빨간색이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근직은 보시면 좀 가끔 이직할까 고민하다와 계속하기 힘들다라는 게 압도적으로 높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내근직 프리랜서는 만족하는 경우가 많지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무실은 반대로 만족한다가 매우 높았습니다. 칠십삼 퍼센트. 그리고 뭐 가끔 이직할까 고민, 계속하기 힘듦이 십사 퍼센트씩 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약간 평타를 대부분 쳤어요. 삼십팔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해서 만족한다가 삼십팔 퍼센트, 가끔 이직할까 고민이 삼십구 퍼센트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좀 이따가 정리를 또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프리랜서를 하면 뭐가 제일 좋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일한 만큼 벌 수 있다가 일 등이 나왔습니다. 예, 저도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입장으로서 매우 공감 가는 얘기고요. 이게 그렇잖아요. 회사에서 야근하면 싫잖아요. 하지만 프리랜서 하면서 야근하면 물론 마냥 좋지는 않지만 회사 다니는 것만큼 싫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이 고생하는 만큼의 보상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로 일정을 컨트롤할 수 있다. 그게 이십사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눈치 볼 필요 없이 마음대로 출퇴근을 할 수가 있다가 어, 삼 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위가 개인 시간이 많다. 지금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크게 좀 묶을 수가 있는데 사실 제일 많은 표를 얻은 거는 일한 만큼 벌 수 있다지만 이, 삼, 사 등이 어느 정도 공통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시간을 내가 마음대로 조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다 합쳐보면 사실 일한 만큼 벌 수 있다보다 훨씬 높은 표를 가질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만큼 어, 내 시간이 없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회사 생활보다 좋은 수입이 나왔었고요. 오 등으로. 그 다음에 육 등으로 다른 일도 겸해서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칠 등으로 프로젝트 수주 결정을 내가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할 수 있다가 예, 칠 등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이 단점은 저도 매우 극히 공감을 했는데요. 뭐냐면 수입이 불안정합니다. 물론 프리랜서 회사 다니는 것보다 많이 벌어요. 평균치로 봤을 때. 근데 어, 일을 해도 고민이고요. 일이 없으면 더 고민이고요. 매번 이 앞으로 수주한 거에 대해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내가 언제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일 끝나고 바로 돈을 받는 게 아니거든요. 평균적으로 제가 저희 경험으로 얘기를 해보면 평균적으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수금이 되는 기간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후였었어요. 일이 다 마무리되고 최종 파일까지 완료했을 때. 그리고 늦게는 구, 구 개월에서 일 년 지나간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 년 된 프로젝트도 있고요. 아직 이 년 됐는데 아직 못 받았습니다. 그런 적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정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우와, 이 프로젝트를 이렇게 비싼 금액을 받고 해? 돈 많이 벌어서 좋겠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실 텐데 어, 실상 프리랜서 입장에서는 그렇게 마냥 좋지만은 않다라는 거. 하지만 물론 회사 생활보다는 많이 번다는 거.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위는 사실 뭐 이 위라고 말하기 좀 그렇죠. 일 위가 거의 압도적으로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이 위부터는 거의 비슷합니다. 어, 프로젝트 책임을 내가 모두 져야 한다는 그 부담감. 그 다음에 회사 다닐 때보다 더 쉴 시간이 없다라는 의견도 꽤 많았고요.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다. 어, 이거는 이제 혼자 하시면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겠죠. 그 다음에 본업 말고도 다른 사무가 많다. 이게 이제 디자인만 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서류 정리도 하셔야 되고 직접 내가 여러 가지 계약도 해야 되고 그런 좀 잔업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회사 다닐 때보다 소득이 높지가 않다도 꽤 있었어요. 그 다음에 고정지출 비용이 크다가 일 점 팔 퍼센트 가장 꼴찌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프리랜서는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요? 물어봤는데요. 네, 지금 점점점 이제 뭔가 어, 분위기가 어수선해지고 있는데 더욱더 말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요, 그 마음. 이제 그만하고 싶다고 생각하겠죠. 네, 그래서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이 제일 일 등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위가 마흔 살에서 마흔네 살, 어, 삼 위가 마흔다섯에서 마흔아홉 살. 어, 사실 이렇게 보면 마흔 살에서 마흔아홉 살이 오십오 퍼센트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보통 회사 다닐 때도 생각하는 정년이 한 그 정도 되지 않나요? 그렇게 보면 크게 비슷하진 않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밑에 변수가 하나 있는 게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할 수 있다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할 수 있죠. 왜냐하면 내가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프리랜서는 얼마나 벌까가 있는데요. 이제 정말 다양해요. 이게 너무 다양한 프리랜서 분들께서 투표를 해주셨기 때문에 결과 또한 매우 다양한데요. 그래서 저희 보기에는 어디 붙어 있냐면 삼천만 원 붙어 있어요. <laughs> 삼천만 원부터 일 년 일억 오천 이상까지 있습니다. 거기에서 되게 다양하게 분포가 돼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그냥 그대로 표를 보여주면 뭐야, 뭐, 뭘 보라는 거지? 아까 그렇게 돼요. 저도 처음에 멘붕이 왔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해봤는데 우선 첫 번째로 평균 연소득으로 한번 따져봤습니다. 그래서 평균 연소득을 재봤더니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기점이 오천만 원에서부터 딱 넘어갔어요. 그래서 오천만 원 미만과 오천만 원 이상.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평균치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이거 얘기해주면 제가 더 빨리 할게요. 오천만 원 이하? 이상? 실망이죠. 네, 오천만 원 미만이 육십팔 점 일 퍼센트. 그러면 제일 먼저 들 생각이 뭐야, 프리랜서 왜 해? 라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 그럴 거면 그냥 회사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오천만 원 미만이면 사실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왼쪽에 이제 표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제일 높은 퍼센티지가 삼천에서 사천이었어요. 그래서 사십칠 점 팔 퍼센트가 삼천에서 사천이었고요. 그 다음에 사천에서 오천, 그 다음에 오천에서 칠천, 칠천에서 일억. 어, 이거 지금 보면 높을수록 점점점 낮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걸 보면 지금 대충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이 그 프리랜서를 하려면 그만큼 준비가 돼 있어야만 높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이것만 봤을 때는 낮은 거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얼마를 정한 게 아니라 삼천에서 사천, 사천에서 오천 저렇게 찍은 분포도를 제가 지금 이거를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삼천에서 사천이 사십칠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천 미만이 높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평균 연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총평균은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만 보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연차별로 한번 어느 정도 소득이 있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이렇게 보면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여기서 지금 빨간색은 연소득이 오천만 원 미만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녹색은 오천만 원 이상인데 이 왼쪽이 무경력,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경력이 높은 거예요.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력이 높을수록 오천만 원 이상을 번 사람들이 그 비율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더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점점 점점 오천만 원 미만은 경력이 올라갈수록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충격이었던 건 뭐냐면 십 년 이상인 분들 중에도 삼, 사천을 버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좀 그건 약간 의외였었고요. 그리고 반대로 무경력, 아, 무경력은 없었는데 일 년 경력자 분 중에서 일억 오천 이상 번다는 분도 있었어요. 한 분, 한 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무조건 경력이 높다고만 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의 역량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보통은 역량이 경력과 비례하기 때문에 경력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연차가 높을수록 평균 연소득이 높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평균 업무량은 어느 정도 됩니까? 그래서 항상 워라밸 유지, 일이 있을 땐 추가 근무. 아까 전에 대답을 해주셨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말하겠습니다. 자, 일이 있을 때 추가 근무를 한다는 경우가 팔십일 점 사 퍼센트, 항상 워라밸 유지하는 경우가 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예, 제가 어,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약간 사생활적인 얘기인데 당근주스님도 그 프리랜서시잖아요. 제가 그분하고 같이 옆에서 한 팔 년 정도 같이 프리랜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분은 항상 워라밸을 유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거의 출근 안 하시고 가급적 야근 안 하시고 야근 정말 가끔 하시고 그래서 저 십팔 점 육 퍼센트 안에 드셨던 분입니다. 저는 팔십이 점 사 퍼센트에 들었던 사람이고요. 프로젝트 진행 중에 또 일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받는다는 무리해서라도 받는다라는 거고요. 안 받는다라는 거는 무리라고 판단되면 안 받는다라는 거예요. 안 받는다가 삼십팔 점 구 퍼센트, 무리해서라도 받는다가 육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오냐면 수입이 불안정하기 때문에라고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최대한 받는다에서도 어, 삼, 두 개로 또 나눠지는데요. 어, 한 절반 정도가 다른 사람과 협업을 하면서라도 받는다라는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나 혼자 다 한다. 내가 밤을 새서라도. 그렇게 절반 정도로 서로 나눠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근하는 프리랜서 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내근의 만족도는 어떤지요? 불만족이 칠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프리랜서를 하면서 비용을 못 받은 적이 있었나요? 한 번도 없었다. 있었다. 뭐일 것 같아요? 있었다겠죠. 저도 있었고요. 자, 있었다가 근데 오십삼 점 일 퍼센트, 한 번도 없었던 적도 꽤, 한 번도 없었던 분도 꽤 있다라는 거예요. 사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거의 반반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좀 가슴 아픈 게 오십삼 점 일 퍼센트 있었다 해서 육 점 이 퍼센트가 세 번 이상 있었다. 예, 슬픈 얘기죠. 세 번 이상 정도 어, 못 받게 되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한 번만 못 받아도 되게 힘들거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원본 파일을 요구할 시에 추가 비용을 받으시나요? 전 이거를 좀 일부러 물어봤는데요. 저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이게 원본 파일에 대해서 요청을 할 때 이거를 당연히 저는 추가 비용을 받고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없는 프리랜서 분도 계시고 굳이 줘야 되나 받아야 되나라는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조금이라도 받는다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받지 않는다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워라밸 연봉이 보장된다면 입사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라고 제가 물어봤는데요. 그래서 생각이 있다 없다가 나눠지겠죠. 팔십 점 오 퍼센트가 워라밸도 보장되고 연봉도 어느 정도 쳐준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연봉이 쳐준다면 입사할 생각이 있다가 팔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프리랜서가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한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어느 둘, 그 둘 중에 어느 일을 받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페이와 포트폴리오. 그래서 첫 번째는 페이는 적지만 포트폴리오가 되는 일. 두 번째는 페이는 두 배 정도 되는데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는 일. 이 중에서 아마 저도 같은 대답을 했을 것 같은데 대답은 뭐가 나왔냐면 두 배 정도 많지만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는 일을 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두 배잖아요. 그러면 왼쪽이 오백만 원짜리면 저쪽은 천만 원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실래요? 천만 원이죠. 예. 포트폴리오 안 되면 어때요? 천만 원인데. 자, 그 다음에 페이와 클라이언트. 그래서 페이는 적지만 상식적인 클라이언트가 주는 일. 페이는 많은데 골치 아픈 클라이언트가 주는 일. 어느 일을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일 번. 예, 이 번은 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예, 페이는 적지만 상식적인 클라이언트가 주는 일. 어, 제가 봤을 때는 저 십사 점 이 퍼센트는 아마 비상식적인 클라이언트를 못 만나봤던 것 같아요. 정말 골치 아픈 클라이언트 한번 만나면 어, 오천만 원 준다 해도 일할 생각이 안 들 거예요. 되게 괴로울 경우가 있거든요. 어, 두 달짜리 일이었는데 네 달이 되고 다섯 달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정사항이 오, 육 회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 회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열 번 넘게 수정하다가 처음부터 다시 그럴 수도 있고요. 그건 클라이언트 맘이거든요. 아, 물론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페이와 안정적인 수주를 물어봤습니다. 페이는 적지만 계속 일해왔던 업체 일, 그리고 페이는 많지만 처음이라는 업체 일. 그러니까 안정성에 대한 얘기죠. 왜냐하면 프리랜서는 일을 계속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계속 일하던 업체는 계속 일을 줘요. 하지만 처음 하는 업체는 어, 한 번 주고 안 줄 수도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물어본 건데 계속 일해왔던 업체 일을 페이는 적지만 계속 하겠다라는 의견이 살짝 더 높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이와 워라밸입니다. 페이는 많지만 일정이 촉박한 일, 페이는 보통이지만 일정이 여유 있는 일. 그 중에 어떤 거를 더 원하냐고 물어봤더니 역시 일정을 더 택하더라고요. 그래서 페이는 보통이더라도 그냥 내가 벌 만큼만 벌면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하지 않을 만큼 내가 느끼는 정도로 벌면 된다라는 의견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작업 분량과 데드라인인데요. 기간은 매우 짧고 분량이 많지만 데드라인이 확실한 일이랑, 그 다음에 분량은 적절하지만 데드라인이 불명확한 일, 이 둘 중에 어떤 일을 받을 거냐고 물어봤더니 데드라인이 명확한 일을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데드라인이 명확치 않으면 정말 고통스럽거든요. 자, 그래서 최종 결론으로 정리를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우선 프리랜서는 몇 년 차에 시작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프리랜서를 시작할 때의 경력은 사, 오 년 차에서부터 평균적으로 연소득이 안정적이었어요. 그래서 평균 연소득이 아까 오천이백만 원 정도 됐었는데 그 오천이백만 원을 넘는 소득이 사, 오 년 차에서부터였어요. 표로 봤을 때. 그래서 사, 오 년 차가 안정적인 선이고요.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회사 근무 연차수에 비례해서 평균 연소득이 올라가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것 정도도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경력이 지금 팔 년이야. 그럼 나 무조건 프리랜서 하면 돈 많이 벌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본인의 역량이 어느 정도 된지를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프리랜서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극히 일부지만 낮은 연차에 높은 소득, 높은 연차에 낮은 소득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까 전에도 보셨듯이 십 년 차이신 분들 중에서도 삼, 사천 정도의 소득을 버-, 버신 분이 있었고 단 일 년 경력자분 중에서도 일억 오천 이상의 소득을 버신 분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극히 극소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본인이 실력 인맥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신이 든다면 경력은 무관하다는 얘기. 위의 말들을 모두 다 다시 종합해서 얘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정리할게. 프리랜서의 삶은 만족스러울까? 내근직 프리랜서는 만족도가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는 편이었어요. 칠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게. 그 다음에 프리랜서는 사무실을 차려서 하는 것이 비교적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거죠. 아까 전에 표를 봤을 때도 안, 그 만족스럽다가 사무실 쪽이 매우 높았었어요. 나머지가 십사 점 팔 퍼센트였고 사무실 쪽이 엄청 높았었죠. 그 다음에 이제 프리랜서를 하면 일한 만큼 벌 수 있고 개인 시간을 스스로 챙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입이 불안정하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만일 프리랜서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충분한 자본금과 마음의 준비를 한 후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프리랜서 하게 되면 돈이 많이 들겠죠. 아무래도 사무실을 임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 컴퓨터 작업컴을 맞춰야 되고요.
그렇게 돈이 든 상태에서 일이 바로 들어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일을 뭐 한 한 달 안에 받았다고 쳐봐요. 그럼 일을 하는데 한 두 달 정도 들 테고요. 아, 한 달, 한 달 정도 들 테고요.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삼 개월 정도는 돈을 못 받을 걸 생각을 하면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도 수익이 없어도 버틸 수 있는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좀 더 안정적으로 프리랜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프리랜서의 삶에 워라밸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어, 정리를 해보면 프리랜서를 해도 일할 땐 워라밸을 유지할 수는 있지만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하지만 본인이 직접 프로젝트 일정 조율할 수 있기 때문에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업무량에 맞는 단가 책정, 효율적인 워크 프로세스, 일정 및 수정사항에 대한 조율 능력만 골고루 갖추고 있다면 워라밸과 소득 모두 다 움켜쥘 수가 있을 겁니다. 끝날 줄 알았지만 하나 더 있어요. 마지막, 수주를 받을 때 신경 써야 할 점은 임금 체불된 프리랜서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아까. 그렇기 때문에 심각성을 좀 깨달으셔야겠죠. 계약서 작성을 필수로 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게 그런 경우 있죠. 지인을 통해서 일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지인이 내 바로 아는 지인이 아니라 그 지인이 소개시켜준 일, 그 일 같은 경우 정말 위험합니다. 그때 꼭 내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니까 계약서를 안 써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어, 안 좋게 끝날 경우가 꽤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 조심하시고요. 프로젝트 마감 후에 원본 파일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어, 이왕이면 원본 파일에 대한 여러분들이 추가 비용을 받아야 된다는 기본 생각을 하시고 계약서 작성 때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어, 추가금에 대한 고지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높은 단가보다는 상식적인 클라이언트를 중심으로 일을 받는 게 여러모로 정신 건강에 좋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드라인이 불확실한 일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라는 걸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의 모든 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